이제 만들기 시작해도 되지, 그치?
네.
그치? 그리고 사랑이는 후랑 이거를 그 조그맣게, 조금
그러니까 칼을 사랑이가 못 쓰니까. 오.
이거 조그맣게 해서 사랑. 이 정도 만약에 그 후가 이게 되면 사람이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할 수 있잖아.
예.
이거 아니면 하나만 더. 이거 어때? 여기다 놓고 이걸로 이렇게.
되려나 그게 힘이?
한 개만 줘봐, 한 개.
너무 힘들어.
사랑이 그거 하고 있고 내 생각에 이게 낫지 않을까 싶은 거지, 이게.
그것도 좋아. 그것도 좋아. 그것도.
윤후야 봐봐.
오.
이렇게 해서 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 좋아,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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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해서 주라고?
그러면 저렇게 되는 거야.
아, 그냥 운동이 아니야.
아, 좋아, 좋아, 좋아.
멀미를, 준수가 멀미할 정도면 애가 엄청 흔들렸다는 얘긴데? 아, 그래도 애들이 좀 크니까 편한 게 이런 걸 시킬 수가 있어.
맞아.
옛날에는 애들 막 뭐 놀고 막 뭐
다 해야 되잖아. 우리도 그거 신경 쓰면서 만들어야 되잖아.
소리 지르고.
그지?
사랑아 뭐해? 마늘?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와, 진짜 중요한 역할이지.
아니, 사랑이 너무 잘해.
오, 사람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와, 진짜 중요한 역할이지. 엄청 잘해. 지금 재미 들렸어요. 셰프처럼 썰어, 셰프처럼.
사과 몇 개만 돼요, 삼촌?
사과? 야, 기가 막히겠다, 사랑이. 와, 이거 봐, 이거 봐. 성훈이 형 내가 딴 데서 봤더니 요리 잘하더라고.
아니야.
형님, 뭐, 느낌 있습니다.
이야.
형님. 뒤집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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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밥에다가 같이 좀 비벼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봐봐 윤우야, 이거를 아빠가 뭘 할 거냐면 일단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
믹스해버려?
요건 다 묻히자고?
응.
야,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야, 19마리짜리, 19마리야.
이게요?
와, 맛있겠다.
준수야, 준수? 절대미각 이준수?
네?
빠에야.
더 넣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딱 좋아. 초장 안 넣어도 돼? 그래서
자, 이거 너 저기도.
와, 맛있겠다. 드디어 먹네.
이게 뭐야?
오!
우와! 야, 수저 있어야겠다.
야!
수저 있어야겠다. 와, 이거 뭐야?
자, 셰프님 설명 좀 해주시죠. 어떻게?
이게 스페인에서 스페인 볶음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예.
그리고 이게 약간 뭐라 그럴까, 이게 제일 맛있는 거예요.
볶음밥.
근데 회는 어디 있어요?
꼬들밥.
회 아니 하얀 거 있잖아 이거. 이거 다.
<laughs>
이거 다 그래.
라면 먹어요.
아, 회가 들어갔대.
그래가지고 애기
가자미가 들어갔대.
회는 안 보여.
아니야.
있어.
많이 넣었어.
그 색깔이 없어서 그렇지. 색깔이 애기도 먹을 수 있도록 조금 약간 뭐라 그럴까, 토마토 맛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한번, 예, 아이고, 한번 드셔보세요.
사랑해 먹어, 사랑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형님 안 드세요?
저거 제시가 잡은 것 같은데?
좀 쉬었다가.
야, 준수야, 준수야. 잠깐만. 잠시 이거 밥 맞나 이거?
그래.
원래 이렇게 먹는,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원래 밥은 이 정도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맞아, 이게 맞는 거고.
아, 깜짝 놀랐다. 너무 잘못된 줄 알았어.
아니.
아까 소스를 만들었거든.
왜?
밥에다 비벼 먹어.
응?
맛있어.
민수야.
막 너무 느껴져서 미치겠어 지금.
와, 되게 든든하게 아침을 먹는다.
맛있다.
응.
사랑아, 아빠 한 거 맛있네.
다 맛있다.
야, 밥이랑 먹으니까 딱 좋네, 민수야.
맛있잖아. 맛있다니까.
고소해요.
이게 찐이구만.
맛있어.
되게 든든하게 아침을 먹는다.
맛있다.
그래, 이거지.
다 맛있어 지금.